여기 보게 되면은 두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정말 먹어보고 싶었던 맛있는 음식, 그리고 정말 싫어하는 음식. 어떤 것을 먹으면 더 행복해질까요? 당연히 맛있는 음식이죠. 그리고 여행지를 갔습니다. 아주 폐허가 된 곳으로 여행을 갑니까? 아니면 정말 아름답고 힐링이 되는 곳으로 여행을 가나요? 어떤 곳으로 가야 더 행복해질까요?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이곳에 가서 맛있는 음식까지 먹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야, 천국이 따로 없다? 인생 별거 없다? 라고 얘기하면서 행복감을 느낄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있다면 어디에 있고 또 어떤 곳일까요? 천국을 맛집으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맛집은 누구나 다 가고 싶어 하죠. 어느 날 누가 야, 이 근처에 정말 맛있는 맛집을 발견했어 한다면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바로 어디냐고 물어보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천국에 대해서 소개를 한다면 어떨까요? 천국이 뭔데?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맛집은 우리가 경험을 했고 또 맛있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당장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만 천국은 어떤 곳인지를 잘 모르니까 어디에 있는지 알아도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 것이 보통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먼저 천국은 어떤 곳인지를 조금 더 알아보고자 합니다. 정말 좋은 곳이라는 가치를 알게 된다면 맛집보다 훨씬 더 가고 싶은 곳이 바로 천국일 것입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눠보니까 각자 원하는 천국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현실에서 자기가 누리지 못한 것을 천국에서 누리고 싶은 보상 심리도 어느 정도 깔려 있더라고요. 이 어린아이들한테는 맛있는 거, 그리고 가지고 놀고 싶은 장난감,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이 있는 곳을 생각을 합니다. 디즈니랜드 같은 마법의 성, 그런 천국을 어린아이들은 상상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전쟁 중에 기근과 기아와 또 가뭄에 허덕이는 이 나라의 사람들에게는 정말 풍요롭고 다툼이 없는 그런 이상적인 천국을 상상하겠죠. 그리고 질병이나 독재가 있는 곳에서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안락한 천국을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의 공통점은 천국은 행복한 곳이라는 겁니다. 정말 기쁘고 즐겁고 마음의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곳. 불교에서도 천국을 극락이라고 표현하죠. 지극히 즐거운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행복이 아주 잠깐 동안만 있다가 사라져 버리고 만다면, 다시 말해 이 행복이 지속될 수 있는 곳이 아니라면 그건 천국이 아니겠죠. 물론 천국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도 먹어보고 또 멋진 곳도 가보고 또 좋은 사람도 만나기를 원하지만은, 근데 그게 결국 유지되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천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동양의 선지자 남사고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시장춘 신세계, 불로불사 인영춘. 새로운 세계가 오면 항상 봄철과 같고 사람이 늘 청춘이라는 의미입니다. 봄철하면 여러분들 뭐가 생각나시나요? 봄이 되면 거리마다 벚꽃 노래가 참 많이 흘러나오더라고요. 저도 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벚꽃입니다. 지역마다 벚꽃 명소라는 것이 몇몇 군데가 있죠. 여러분들께서 봄철에 그런 곳에 가셔서 또 온 사방에 벚꽃이 만개해 있고 또 흩날리는 풍경을 보고 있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실 것 같으세요? 그 순간이 천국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정말 하얀 꽃들이 있고 사람들은 벤치에 앉아서 사진을 찍고 이게 웃는 소리도 들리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뛰놀고 있고. 그런데 이 벚꽃이라고 하는 것은 피고 지는 기간이 너무나 짧더라는 것이죠. 다음날 비가 오거나 또 날씨가 더워지게 되면은 곧 져버리고 맙니다.
이처럼 우리의 청춘이 마치 봄과 같이 금방 지나버렸습니다. 또 금방 지나가 버릴 겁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계는 항상 봄철과 같고 또 사람이 늙지도 죽지도 않는 그런 청춘으로 영원히 살아가는 곳이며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정말 있다면 천국 가봐야 되지 않을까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이라는 말씀인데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겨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망, 죽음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보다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 천국이라는 곳에는 사망과 아픈 것과 고통하는 것, 또 우리가 현실에서 원치 않게 겪어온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천국에서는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기보다는 천국이 훨씬 더 좋은 나라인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런 천국이 있다면 우리 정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시 옆에 계신 분이 여러분을 강권해서 여기 앉혔다고 할지라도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은 나쁜 마음이 아니라 이 천국이라는 곳이 있으니 우리 같이 가보자, 한번 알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권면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진심을 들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천국은 잠깐 행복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이 영원히 유지되는 것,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러한 천국 정말 소망할 만하고 맛집보다도 낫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 천국 그런 곳이 있다면 정말 좋겠다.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천국이 진짜 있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 정말 가고 싶으신가요? 가고 싶은 분들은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렇게 손들어서 천국 갈 수 있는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천국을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근거와 증거는 어디에 있는가? 그것이 가장 관건이고 중요한 포인트죠. 아무리 좋은 곳으로 포장을 한다 할지라도 실제 천국이라는 것이 없다면 그냥 사람의 꿈과 이상에 불과한 것이 되는 것이고, 천국을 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왔던 사람들도 그 노력과 시간들을 낭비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천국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이 말씀을 드리자면 천국과 지옥, 또 현실 세계와 영적인 영혼의 세계, 이것을 과학으로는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물리적이거나 화학적인 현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의 눈으로 또는 이렇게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하나의 예로 설명을 드린다면 이 콘센트가 하나 있는데 이 콘센트에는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류를 혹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이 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선택지를 드리겠습니다. 이 전기가 흐르는지 흐르지 않는지는 첫 번째, 젓가락을 꽂아본다. 두 번째, 물을 한번 부어본다. 세 번째, 정상으로 작동하는 전자기기를 연결해 본다. 1, 2, 3번 중에 여러분은 몇 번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젓가락 한번 꽂아 보시겠습니까? 사람은 지혜와 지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전기라는 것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전기를 통해서 얻게 되는 에너지와 같은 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명을 밝힐 때도, 동력을 얻을 때에도, 열을 발생시킬 때도 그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그 전기라는 것을 통해서 빛과 힘과 열을 얻어내듯이 그 전기를 통해서 나타내 보인 어떤 영향이나 결과물로서 우리는 전기를 확인하는 것이거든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거나 또 귀로 듣고 손으로 만져보는 것 같이 우리의 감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영적인 개념입니다.
그럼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럼 천국이 진짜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지? 천국과 지옥은 확인할 길이 전혀 없는 것인가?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무엇으로 증명할 것인가? 그것은 결론적으로 신이 계시면 천국도 지옥도 있는 것입니다. 천국이 있다고 성경에 기록하신 분은 하나님과 예수님이시거든요. 성경에 기록된 이 천국이 진짜 있느냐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기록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이 정말 존재하느냐는 것이죠. 이걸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신이 존재할까라는 다소 어렵기는 하지만 누구에게나 한 번쯤 궁금할 법한 주제가 아닐까 합니다. 신의 존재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먼저 정신과 영혼의 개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정신은 육체나 물질에 대립되는 영혼이나 마음을 말하는 것인데, 우리 육체나 물질은 보거나 만져질 수 있지만 영혼과 마음은 그와 대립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신인 하나님도 볼 수 있거나 또 만져지거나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영혼과 정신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영과 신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정신이 있다 없다 할 때 그 정신의 신자가 신령할 신자인데 정신도 우리 안에 있는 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도와 네팔에서는 인사말을 나마스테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 안에 있는 신이 당신 안에 있는 신에게 안부를 묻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 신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이 있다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일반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을 아무리 설명을 하려고 해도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입증을 하지 않으면 믿지 않는 것 같은 입장입니다.
그래서 신이 있다라는 것을 나에게 설명해 줘봐, 나에게 증명해봐 라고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해봐 라고 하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일단 신은 안 보이잖아. 그리고 만약에 신이 있다면 이 세상을 이대로 내버려 두면 안 돼 라고 하죠. 왜냐하면 악랄한 사람들은 승승장구하는데 왜 착한 사람들은 당하고 살아야 하는지, 진짜 조물주가 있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의문은 사실 성경에 답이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신의 존재는 하나님만 계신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과는 대조적으로 악한 것을 주관하는 또 다른 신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 존재를 사단이라고도 하고 마귀, 악령, 귀신 이렇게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이유가 세상이 불공정하고 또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것을 중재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거기에는 복잡한 사연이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신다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럼 다시 신의 존재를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계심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신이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전류에 대해서 예를 들었는데요. 전류가 흐르는지 흐르지 않는지는 젓가락을 꽂아봐야만 하는 것인가? 물론 짜릿한 맛을 봐가면서 알 수도 있죠. 아, 전기가 통하는구나. 그런데 그런 미련한 방법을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른 전자기기를 콘센트에 꽂아가면서 아, 전자제품이 작동되는 것을 통해서 아, 전기가 흐르는 콘센트구나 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라는 창조주가 있다라는 것은 그분이 있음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건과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나는 사건과 현상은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일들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은 성경을 모르면 신의 존재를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성경의 내용, 그 지식을 교육받아 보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는 신이 영원히 없는 존재처럼 여겨질 것입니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한테는 없다라는 것으로 살아가게 되죠. 정리를 하면은 신의 존재는 보고 만져봐서만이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일들 그리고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을 통해 아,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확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 이 강의를 보고 계신 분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확인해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확인해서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아, 천국도 있는 것이구나. 그럼 그 천국이 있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것도 이제는 우리는 준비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박국 2장 14절인데요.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무슨 말이냐? 온 세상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각각의 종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극락이 있고 또 염라대왕 앞에 가는 그런 지옥에 가는 것이거나 또는 윤회가 되기도 하고 무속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혼령으로 떠돌거나 이렇게 각자가 제각각으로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성경은 이 모든 논쟁이 정리되는 끝날이 온다라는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분은 성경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 하면 자신의 존재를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큰 프로젝트를 준비했고 또 그것을 이루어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모든 종교들은 제각각 자기들이 진리라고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러한 모든 논쟁을 정리하실 날이 온다라는 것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이 살아있고 존재한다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방식대로 입증이 되는 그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사상들은 사람의 주장과 생각에 불과했다라는 것으로 판명이 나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이루어지는지 이루어지지 않는지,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본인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내어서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시켜주는 그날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우리가 한 번쯤 관심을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복을 이룰 수 있는 천국에 대해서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믿을 만하고 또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진짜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을 믿습니까? 옆에 계신 분 믿으시나요? 혹시 저는 믿어지십니까? 딱 봐도 믿어지게 생겼죠? 믿음을 팍 주지 않나요? 우리는 처음 만난 사람을 잘 믿지 못하잖아요. 어떤 사람을 믿을 수가 있을까요? 만약에 제가 1년 후에 제가 1억을 벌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1억을 벌면 10만 원씩 나눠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요, 사람들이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안 믿겠죠? 그런데 제가 1년 후에 정말 1억을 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10만 원씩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제가 1억을 벌었으니 10억을 벌겠습니다. 그리고 10억을 벌면 이제 100만 원씩 나눠드리겠습니다. 얘기하면 여러분은 믿으실 건가요? 안 믿으실 건가요? 갑자기 믿음이 팍 오시나요? 근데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믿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다음 해에 10억을 정말 번 거예요. 그래서 100만 원씩 정말 나누어 드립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죠. 이제 다음에는 제가 100억을 벌겠습니다. 100억을 벌면 제가 1억씩 나눠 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 저를 믿을 건가요? 안 믿을 건가요? 갑자기 믿음이 팍 오시지 않나요?
그래도 안 믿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100억을 벌어버렸어요. 그러고서 1억씩 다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합니다. 이제 다음에 제가 1000억을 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를 믿는 사람, 그리고 두세 명 믿게 하는 사람은 100억씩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완전 찬송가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신앙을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사람들이 믿어지지는 않지만 그 사람이 말한 대로 되어지게 되면 그 사람이 있어온 과거나 업적이 뭔가 약속을 하고 지키게 되면 믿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예수님도 그런 분입니다. 약속을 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이고 또 그것을 믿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믿어지는 데는 그러한 과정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후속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게 된다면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국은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 있느냐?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계시니 천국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으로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입증해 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확인하느냐? 그것은 눈으로 또 우리의 감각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계심으로 나타나는 일들이 있고 또 그 일들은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배워보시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행복을 위해 품어왔었던 수많은 의문들에 대한 답을 스스로 성경을 통해서 얻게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이 이루어내는 그 프로젝트, 그 일들을 확인하는 그 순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라는 분이 있구나. 그리고 연쇄작용으로 이걸 깨닫게 되죠. 신명기 10장 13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해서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시는 그 말에 귀가 기울여지고 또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실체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꼭 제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있게 되는 후속 프로그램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